자, 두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냐이님 대 똥겜유저님의 경기고요. 제가 좀 두 분께 요청을 드려가지고 멀티플레이 관전 경기를 한번 보고 싶어서 네, 이렇게 Dawn of Change 관전 영상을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우님도 가지고 있나요? <laughs> 네. 그때 잊어버려가지고 제가 포맷을 원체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 이제 카페가 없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올리질 못했었습니다. 이거 저그하면 개 불리하다. 저그도 나쁘지 않은데? 왜 그러시죠? 자, 일단 저그인데 여기서는 인베이더라고 불리거든요. 자, 인베이더를 선택하신 똥게임 유저님이십니다. 자, 그리고 빨간색의 프로토스를 선택하신 냐이 프로토스고요. 이거 저가 개불리하다. 채취율이 너무 높은데 라바는 똑같다. 그러니까 hatchery를 많이 지어야겠죠. 네. 물량이 진짜 어마무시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정신없이 몰아쳐야 되는 종족인 것 같더라고요. 네. 자, 일단은 정찰을 먼저 하실 것 같은 냐이님. 이거 자세히 보시면 모르겠지만 이게 스타크래프트 2식 그 변태가 아니거든요. 이게 아트록스식 변태 과장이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hatchery는 10개 정도 지어야 타종족이랑 겨우 비빈다. 나중에 한번 그 larva regen 시간을 좀 줄일 수 있는지 물어봐야겠네요. 자, 근데요, 지금 냐이님 이거 타워러신가요? 설마? 근데 이 버전에서는 이 프로토스 타워가 굉장히 좀 안 좋아졌습니다. 네, 안 좋아졌거든요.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아시는지 모르겠네. 그때 패치 같이 하다가 패치된 걸로 게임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일단 보죠. 포지 지금 올라오지. 이게 이제 포지가 이제 지어져야 캐논을 지을 수 있는데, 캐논 연사력이 정말 구데기거든요.
5번 이제 그 가위질 하면은 자원을 캐는데 채취율이 높아졌나요? 나는 그렇게 못 느꼈었는데. 아, 이거 뭐죠? 전진 게이트네요? 아, 이거 전진 게이트인데요. 이거, 아, 이거 눈치 못 갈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전진 게이트면 이거 zealot 뽑으면 이거 게임이 터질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왜 안 나오지? 아, 이거 Dark Templar인가요? 눈치 못 가고 이거 게임이 끝날 것 같은 느낌 조금 드네요. 자, lair tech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overlord도 지금 이쪽에 있어가지고, 아, 본진 쪽 개 털릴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자, 일단 뒤로 내빼고 있고. Templar는 언제 나오죠? 저글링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건물 지금 계속 올리고 있기는 하거든요? 이거 뚫기 한번 시도해보나요? 안 될 것 같은데. 뭐야. 뚫렸어! 뚫렸어! 야, 이거 뚫리면 이거 다 이야기가 틀려지는데? 야, 털렸어요, 털렸어, 털렸고요. 자, 이쪽 Dark Templar로 지금 개 털리고 있죠? 자, 서로가 지금 <laughs> 엘리전 가고 있는데, 아, 이거 어려운데요. 또 이거는 야이님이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요, 느낌이.
서로 본진 교환. 하지만 이거 막혔죠? 아, 막혔어요. 네, GG. 아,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경기는 네, 똥겜유저님이 승리를 하셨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